안녕하세요. 나는 간암 말기 이후 지금 더 건강해졌다. 저자 최송아입니다. 간힐리언스 간암치유 프로그램을 운영하면서 실제 간암을 치유하며 도움되었던 내용을 바탕으로 콘텐츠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혈소판 수치 및 혈액 검사에서 나타나는 지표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항암 치료 중 대표적으로 신경 쓰는 부분이 혈소판 감소에 관한 부분인데요. 환자들이 기력이 떨어지는 이유 중 하나가 혈소판이 부족해서입니다. 혈소판 수치는 혈액 1제곱밀리미터당 존재하는 수를 말합니다. 정상 수치라면 약 15만 개에서 40만 개 정도를 상회하는데요. 대표적으로 낮아지는 원인 중 하나가 혈액 감염, 소모량이 급격히 늘어나는 경우입니다. 혈소판은 우리가 출혈이 발생했을 때 조절하는 역할을 합니다. 외부 상처로 인한 출혈뿐 아니라 중추신경계, 소화기관에서 출혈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위험한데요. 항암치료 중에 예민해진 점막, 피부 등에 출혈이 발생하고 피가 고이게 되면 바깥에서 봤을 때 붉은 혈흔들이 관찰되는 것입니다. 반면에 혈소판 수치가 너무 높으면 끈적끈적해져 혈액순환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혈전들로 인해 혈관이 막히는 것인데요. 간암 환우뿐 아니라 암 환우의 경우 혈소판이 감소해서 문제인 경우가 많습니다. 특별한 원인은 없지만 면역계의 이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최근 어떤 약물을 섭취했는지, 식습관은 어땠는지 점검해보면 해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간 기능이 저하되고 간경화가 동반되는 경우 혈소판 수치가 떨어지는데요. 골수를 자극해서 혈소판을 만들게 하는 일을 간과 신장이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깊은 연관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간 기능이 떨어진 환자들의 경우 혈소판 자가 항체가 높은 것이 관찰되기도 합니다. 혈소판 수치가 5만 아래로 떨어진다면 심각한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간염을 앓고 있는 환자들은 염증 자체가 골수를 억제하기 때문에 줄어들기도 합니다. 결국 간의 기능이 회복되도록 돕는 것이 혈소판 문제의 해결책이 되는 것이죠. 임의로 영양제를 복용하는 경우는 또 다른 문제를 발생시킬 수 있기 때문에 기본적인 것을 체크하는 것이 가장 빠르게 방향을 잡아나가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혈액관리의 정상화에 있어서 가장 먼저 무조건적인 저염식보다 정제염을 줄이는 것, 또 무조건적으로 특정 음식을 제한하기보다 소화가 쉬운 음식 위주로 섭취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근본적인 관리가 아닌 약물 치료로 인해 혈소판 감소의 만성화를 해결하지 못할 때 비장을 절제하는 수술적 치료를 고려하기도 하는데요. 비장은 림프기관 중 하나로 면역세포 기능과 혈액세포를 생산하는 역할을 합니다. 비장이 불필요하게 커지는 경우 혈소판이 많이 모이게 되고 그만큼 파괴도 많이 됩니다. 비장 절제술은 혈소판 감소를 완화할 수는 있겠지만 부가적으로 발생하는 또 다른 면역력 저하, 부작용들이 동반될 수 있기 때문에 근본적인 면역체계 균형을 해결해 주진 못합니다. 결국 식물 단백질을 바탕으로 한 식단을 통해 혈액관리에 지장이 가지 않는 선에서 부담 없이 골수 기능을 정상화해야 하는데요. 면역 기능을 되찾기 위한 플랜을 구성하기 위해서는 주체적으로 환자와 보호자가 함께 시간을 꼭 가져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도움될 주변 분들을 위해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구체적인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간힐리언스 카페에 질문 남겨주시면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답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